오신 분도 다 그런 손님들만 다 뽑았는지 이 집 무리도 만만치 않은 무리야.
저희 집도
음. 이 집도 무당이죠?
네, 큰엄마.
큰엄마?
네.
큰엄마가 무당을 하시지만 큰엄마네 줄력에만 신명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집 양씨부리에도 신명이 있어서 아마 양쪽을 다 모시고 이 길을 가셨을 거야. 지금 엄마랑 같이 살고 있나? 아니면 떨어져 살고 있나?
네, 가, 같이 살고 있어요.
그 집에 같이 있는 거지.
네.
본인도 신의 사주거든.
저도.
응. 어, 쉽게 말하면 귀신 딴지를 집에다가 모셔놓고 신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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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지금 받들어 모시고 있는 거야.
네.
그러면 집안 징중은 어수선해. 근데 이거 누가 제일 어수선하냐? 아무리 아니어도 그 집에 응? 아들을 먼저 치고 들어오는 거거든.
네.
같은 경우는 신가물이 확실하단 말이야. 범띠지?
네.
원래는 사주는 부모가 있다는데 부모 덕이 없고 형제가 있다는데 형제 덕이 없고 부모랑 일찌감치 떨어져서 혼자 어? 타지에서 나 혼자 살아야 될 사주팔자야.
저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모르겠어요. 왜 계속 붙어 있는 건지.
결혼을 했어요?
아니요, 아직 안 했습니다.
본인 기운 자체가 자꾸 눌리잖아. 갇히는 거야. 지금 동서사방에 문이 다 닫힌 방 안에 혼자 갇혀있는 형국이에요. 그 문을 열고 나와야 되는데 본인이 그 문을 열고 못 나오고 있어. 그러니 본인이 무슨 일을 한들 오래 꾸준하게 못하고 응, 마음을 못 잡고 이 일을 하면서도 내가 이 일을 해야 되는 게 맞아?
갈팡질팡하고.
이 길 가는 게 맞아? 정확한 거야? 본인이 본인 스스로한테 질문을 던진단 말이야. 왜? 내 스스로도 아니라는 거를 느끼는데 내가 행동으로 못 옮기는 거지. 머릿속으로 생각만 있는 거야. 그리고 본인 참 외로운 사주. 부모님이랑 원래 떨어져 있어도 외롭고 같이 있어도 외롭고 내 주머니에 뭔가가 있어도 내 주위의 사람들은 내 거를 탐하려고 그래. 그러면서 뺏어갔으면 돌아오는 것도 있어야 되잖아.
네.
근데 없어. 본인 역시 인간의 덕이 없어요. 내가 베풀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조금 도와주려고 해서 도움을 조금 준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는 본인이 이쁜 소리보단 듣지 말아야 될 소리들을 많이 듣는단 말이야. 그건 뭐야. 고마운 걸 몰라서 고맙다는 소리는 듣고 싶은 말인데 그 말은 못 듣고 오히려 안 좋은 얘기들이 흘러나올 수 있는 형국이야. 그만큼 덕이 없어요. 본인 스스로 내가 발품 팔아서 본인 스스로 노력해서 나는 내가 먹고 살아야 돼 사주팔자야. 내 주머니에서 꺼내서 그 돈을 내보내면 절대 내 주머니 안에 안 들어와. 지금 하는 일은 개인 쇼핑몰?
지금은 쇼핑몰 아니요. 그 회사에서 하는 네, 직원 직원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회사에서 하는 쇼핑몰? 안에 갇혀있으면 답답하지 않아.
처음에는 그러다가 이게 굴곡이 있더라고요.
응.
되, 괜찮다가 또 그러고.
응, 응, 맞아.
그리고 상사가 또 오해를 하는 경우도 있고 나는 잘하고 있는데 본인 눈에는 안 보이니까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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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인간의 구설을 타는 거야. 어떻게 보면 참 안쓰러운 자손이고 불쌍한 자손이고 본인은 이 답답함을 어디 가서 해소하냐. 그냥 꾹꾹꾹꾹 눌러놔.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언젠가는 터질 거야. 일단 엄마한테 그걸 내보내란다고 내보내지는 않을 거거든.
예, 한번 몇 번은 말씀드렸습니다.
먹히지 않아. 엄마도 고집이 있어.
너무 세요. 네.
아들이 얘기한다고 되진 않는단 말이야.
제가 나가야 되나요? 그 집을?
그게 일단 최선책이야. 응. 난, 나랑 얘기했을까? 엄마랑 진솔한 대화를 한번 나눠봐. 엄마, 나 사실은 이만저만해서 무료 점사를 하는 게 있어서 갔다 왔는데 그 무당이 나한테 이 집은 다 신의 줄력들이 있는 집이라 하더라.
네.
근데 며느리가 받았다 하더라. 큰엄마가 며느리잖아.
그쵸.
응.
예.
이 큰엄마가 며느리가 받았지만 그쪽 친정뿔에도 신명이 있어. 엄마는 불일신이 아니기 때문에 엄마가 이렇게 누르고 간다는 얘기도 하더라. 근데 내가 신뿔이라고 하는데 얘기 들어봤네. 엄마 나 때문에 이거 모시는 거니?
그래서 저희 어머니 얘기해도 무조건 아니라고 하고 그, 그것 때문에 너네들이 이렇게 건강하게 사는 거다.
아니라고 얘기해.
<laughs>
그럼 벌써 이 나이에 내가 가정 꾸리고 살아야지. 방법은 다른 게 없다. 나는 의사야. 그럼 처방을 내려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드세요 라고 약 처방을 내려줘.
네.
그럼 내가 일일이 쫓아가서 이걸 약을 먹여줄 수는 없잖아.
그쵸.
처방을 내려주면 처방대로 시간 맞춰서 약을 먹어주는 게 제일 빠른 치료 방법이거든.
네.
근데 지금 처방도 받고 이렇게 먹어야 된다는 것도 아는데 이걸 집어서 내 입에 못 넣고 있어. 어떠한 부적도 그 어떠한 굿도 지금 씨한테는 무용지물이야.
음.
왜? 내가 벌써 행동으로 움직여서 틀어놔야지만 다른 영양제를 추가했을 때 그 영양제가 나한테 흡수가 되는 거지. 이 약을 복용을 하나도 안 한 상태에서 좋다라는 영양제를 투여한다면 흘러내리는 거야. 왜? 이 병 치료를 못했는데 그 영양제가 흡수가 몸에 안 되지.
네.
그러니까 원인부터 치료를 하자는 얘기야.
음. 근데 제가 금전적으로 그게 안 되니까 마음대로 하지도 못하겠더라고요.
방이라도 그 옆에 뭐 좀 원룸이든 요즘 뭐 고시텔도 하지.
네.
일주일치 옷만 갖고 나가. 그리고 밥 먹으러 집에 들어가. 밥 먹고 잠은 따로 나가서 자는 거야.
밖에서 밥 먹고 뭐하고 다 해도 잠은 집에 와서 자라 이러지 어른들이.
네.
잠자는 데가 집이거든. 내 울타리인 거거든.
네.
울타리만 조금 떨어뜨려 놔봐. 그럼 본인이 느낄 거야. 더도 말고 한 달만 그렇게 해보면 이거였어 라고 본인이 느낄 거야. 본인도 감은 있거든. 오늘 느낌이 이상해. 그럼 오늘 분명 좋은 일보단 나쁜 일이 있을 거고, 본인 스스로도 오늘 아침에 기분이 별로 좋지 않으면 오늘 하루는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하고 출근을 할 거야. 본인이 하루에 오늘 점치지 않아.
그냥 예상만 할 뿐이지 그렇다고 예.
그치? 예상만 하지 그걸로 말로 뿜어내지는 않으니까. 내 느낌으로는 내가 갖고 있잖아.
뭐 네. 그쵸.
그치?
네.
그만큼 직성이 강하고 어, 촉이 있어. 씨 같은 경우는 아직 신이 왕래는 하지만 엄마가 그걸 모시고 있어서 그쪽으로 충당질을 할 수는 있거든. 치고 들어갈 수는 있거든. 근데 이게 언제까지 본인을 안 치고 여기를 칠지는 모르는 거예요.
네.
이렇게까지 들어와 있는 사주라면 내가 이 길을 안 갈 거다라는 확고한 생각이 있잖아. 그럼 이렇게 신이 본인을 치고 들어오지 않을 때 눌러놔야 돼. 본인은 오래 지나고 내 뭐 무조건 마흔 안쪽으로는 신의 바람이 일어. 감정 기복도 더 심해지고, 그리고 신도 치고 들어와서 내가 내 몸이 아파서 일어나지를 못할 거라는 거야.
알겠습니다.
알죠?
네. <clears throat>